박경리 대화소설 토지 일부 일 권 일 편 어둠의 발소리 일 장 서희 중에서. 싫대도 싫어. 아버지가 싫단 말이야. 서희가 발을 동동 구르고 참모 봉순 어미는 옷걸음을 여며주며 달래고 있다. 구천이는 눈을 내리깔며 그들 옆을 지나간다. 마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으리께 문안드리라고. 중년으로 접어든 봉순네는 살빛이 희고 좀 비대한 편이었는데 서희는 봉순네 치맛자락을 잡으며 두만네 집에 강아지 보러 갈 테야. 마님께서 아시면 큰일 나지요. 꾸중하십니다. 봉순아, 어서 애기씨 매시고 사랑에 가거라. 서희 등을 도닥거리며 봉순네는 딸에게 이른다. 아버진 싫다는데도 고흠 고흠 하고 목을 뻗고 기침하는 치수의 신용까지 낸다. 봉순네는 웃음을 참는다. 큰일 날 소리. 봉순아, 어서. 애기씨 가입시다. 봉순이도 싫은지 부스스 말했다. 그라몬 사랑마당에까지 지가 데리다 드리지요. 봉순네는 병아리를 몰듯 뒤에서 아이들을 몰아낸다. 서희는 민적민적 하면서도 가기는 간다.
이제 가시지요. 고개를 끄덕이고 봉순네를 올려다보는 서희 눈에 겁이 잔뜩 실린다. 사랑의 앞들에는 햇빛이 화사하게 비치고 있었다. 돌담 용마루 높이만큼 키를 지닌 옥매화, 매초롬한 회색 가지를 뻗은 목련, 삼하의 석류나무, 치자나무는 마치 봄날의 햇빛을 받아 노곤한 것처럼 보였으나 이미 순환은 멈춰졌을 것이며 메말라버린 나뭇잎도 얼마 남지 않았다. 잎을 추려버린 파초 역시 누릿누릿 시들고 있는 것 같았다. 긴장하여 땀이 나는 손을 잡고 마주보고만 있던 아이들은 결심을 하고 치수가 기거하는 방 앞에까지 간다. 목소리를 가다듬은 봉순이. 나으리 마님, 애기씨께서 문안 오셨습니다. 마님께서 문안 드리라 하시어 오셨습니다. 몇 번이나 입속으로 굴러 보았던지 줄줄 외듯 나왔다. 방 안에서 밭은 기침 소리가 났다. 기침이 멎은 뒤 들어오너라 음산하게 울리었다. 신돌 위에 작은 신발을 나란히 벗어놓고 서희는 마루로 올라간다. 서희의 얼굴은 헬쓱해져 있었다. 봉순이 열어주는 방문에서 서희가 방 안으로 들어갔을 때 방금 일어나 마주했는지 치수는 서안 앞에 앉아 있었다. 아랫목에 깔아놓은 이부자리는 반쯤 거쳐져 있었으며 벼루집의 벼루랑 연적, 붓, 두루마리에 먼지가 뿌옇게 앉아 있었다. 문가비의 상감청자 향로와 아무렇게나 쌓아 올려놓은 서책 위에도 먼지는 뿌옇게 앉아 있었다. 바깥 날씨가 차냐? 길게 찢어진 눈이 서희를 응시하며 물었다. 서희는 그 말이 귀에 닿지도 않았던 것처럼 붉은 치마를 활짝 펴면서 나부시 절을 한다.
요즘에는 아버님 병안에 차도가 있으신지 문안드리옵니다. 봉순이가 그러했던 것처럼 목청을 가다듬고 외는투에 억양 없는 소리를 질렀다. 괜찮다. 서희도 밥 잘 먹고 감기는 안 들었느냐? 갈기갈기 갈라진 여러 개의 새가 서로 부딪힐 때 나는 것 같은 목소리는 여전히 엄산했다. 그는 서희의 공포심을 충분히 알고 있는 것 같았다. 그러면서도 그것을 풀어주려는 노력이 없는 싸늘하고 비정한 눈이 서희를 응시하고 있는 것이다. 서희는 아버지의 눈을 피하기만 하면 당장에 천둥이 치고 벼락이 떨어질 것처럼 애처롭게 그를 마주본 채 고개를 저었다. 치수는 웃었다. 그 웃음은 도리어 서희의 마음을 얼어붙게 했다.